현대기아차 주가는 지지부진한 상황인데 오리엔트 정공만 쏜다는 게 영 찝찝합니다. 1237% 한 종목을 샀는데 주가가 2년 만에 1200%가 넘게 오른다면 어떨까요? 심지어 국장입니다. 2023년 3월 990원이었던 주가가 2년이 지난 현재 13,000원대까지 치솟았죠. 바로 이재명 테마주로 꼽히는 오리엔트정공 얘기입니다. 오리엔트 정공은 이재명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대선 출마를 하면서 완벽하게 대선 테마주로 발돋움한 모습입니다. 이 전 대표가 청소년 시절 오리엔트 정공의 계열사인 오리엔트 시계공장에서 근무한 이력이 있다는 이유로 치솟기 시작했습니다. 심지어 꾸준히 올랐던 것도 아닙니다. 윤석열 전 대통령의 계엄령 하루 전날이 24년 12월 2일에 불과 1121원 수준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는 13,000원대가 된 겁니다. 현재 시가총액만 4,200억 원이 됐습니다. 시가총액은 불었는데 실적은 이에 미치지 못합니다. 오리엔트 정공은 자동차 부품업체로 현대기아자동차의 1차 협력사입니다. 자동차 부품업체인 이 회사는 지난해 매출 1,734억 원, 영업이익 12억 원 수준에 불과합니다. 물론 2021년 매출 1,149억 원, 영업이익 4억 원에 비해서는 영업이익이 200%가 증가했다지만 이익률이 1%가 채 안 되죠. 자동차 부품회사 중에 성우 하이텍이라고 있습니다. 이 회사가 지난해 영업이익이 2,059억 원을 냈는데 현재 시가총액이 4,048억 원입니다. 12억 원 영업이익을 낸 오리엔트 정공의 시가총액이 2천억 원 넘게 이익을 낸 회사의 시가총액보다 더 크다? 뭔가 이상하게 거품이 왕창 껴있는 느낌이죠. 심지어 최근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자동차에 관세를 엄청나게 매겼거든요. 묻지마 대선 테마주 주가가 더 이상 실적에 따라 움직이지 않습니다. 탑승하기 전에 절대 신중을 요합니다.